자, 서로 외접하는 세 구의 반지름의 길이 합이 구, 겉넓이 합이 백십육, 부피 합이 백삼십이다. 각자를 알원, 알투, 알쓰리라고 할게요. 그럼 얘가 일단 구인가? 맞아요, 맞아요. 겉넓이 어떻게 구하죠?
삼 아니 사 파이 알 제곱.
그냥 원의 넓이의 네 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먼저 사로 나눌 생각을 하게 되죠. 이십구야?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러면 원의 넓이가 이십구 파이라는 얘기니까 알원 제곱 더하기 알투 제곱 더하기 알쓰리의 제곱이 이십구다 라는 얘기고, 밑에 거 보기도 전에 이 둘을 알면 우리 뭘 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세제곱.
알원, 알투, 알투, 알쓰리, 알쓰리, 알원의 곱이 이십육임을 알 수 있죠.
네.
구의 제곱에서 이십구 뺀 걸 이로 나누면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알원, 알투, 알투, 알쓰리, 알쓰리, 알원 요게 이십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하셨죠? 부피는 뭐예요? 삼분의 사 파이의 세제곱? 그러니까 얘도 귀찮잖아. 백삼십일을 삼분의 사 파이니까 사 파이보다 삼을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로 나누면 얼마예요? 삼, 삼? 맞냐? 삼 곱하면 구, 구? 비둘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구, 구. 네. 그러면 알원 세제곱 더하기 알투 세제곱 더하기 알쓰리 세제곱이 구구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제곱이라고 적으셨어요.
이런 상태입니다. 네?
제곱이라고.
어, 그러네요. 세제곱인데 제곱이라고 써놨네 제가. 반지름의 길이의 곱을 구하시오. 곱 한 번에 가도 되겠냐? 숫자로? 구구 마이너스 삼 알원 알투 알쓰리 구 이구 이육. 다 이해되냐?
네.
이해 안 되면 곱셈 공식이 머릿속에 안 뜨는 학생입니다. 열 번째 공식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알원, 알투, 알쓰리 정리하시면 이십사가 됩니다. 이해하려고 해야 됩니다. 이해 못하라고 이렇게 쓰는 게 아닙니다. 이 상태로 이해하는 훈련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잘하는 학생이 돼요. 알았죠? 네. 물론 혹시 이해 못하는 친구를 위해서 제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냐면 이 짓을 한 것이다 라는 부연 설명만 해주겠습니다.
이게 곱셈 공식 십 번 공식이었죠? 에이비씨를 가지고 우리가 보통 외우는데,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넘어가도 되겠니, 친구들? 좋아요. 백십삼 번은 이 사면체가 무엇인지를 잘 떠올리지 못해서 문제들을 못 풀던데 이 사면체가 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알았죠? 어. 아유, 잘 그린다. 내가 그랬지만 참 잘 그렸다, 그죠? 네, 자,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고요. 여기도 수직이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그리지만 참 잘 그린다. 아, 자, 여기가 O고요. 여기가 A, B, C 이런 상태의 그림을 떠올리라는 얘기입니다. 문제의 조건을 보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여기의 길이를 오에이니까 A라고 할까요? 여기의 길이를 오비니까 B라고 할까요? 여기의 길이를 오씨니까 C라고 하죠. 그럼 나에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다? 십삼이다 라고, 라고 나와 있는 거죠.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라는 것은 인접한 두 변의 길이의 곱의 이분의 일이니까 그냥 오십사라고 치고 곱의 합이 오십사다 이러면 되지 않겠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죠? 당연히 이거 물어보겠죠. 그죠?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십삼의 제곱인 백육십구에서 오십사의 두 배인 백팔을 빼면 되죠. 그러면 육십일. 이해되시겠죠? 아, 이해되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도 되니? 자, 백십사 번. 왜 인제 와?
아, 배가 아파가지고.
병원 갔다 왔다고? 어, 얼른 앉아. 어디 앉을 거야?
어, 모르겠어요.
유나 옆에 좀 비워줄래? 언니 앉으라고? 음.
네 옆에 앉았을 때 언니가 가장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널 픽했어. 알았지? 음, 자주 아파갖고 어쩔까? 자, 하여튼 에이디가 이 엑스 더하기 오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가 육 엑스 더하기 십이다. 이 말은 둘레 길이라고 나와 있지만 사실은 가로 세로의 합이 얼마다? 삼 엑스 더하기 육이다. 왜냐면 직사각형은 가로 세로의 합의 두 배가 둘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로 세로의 합이 이거의 절반인 삼 엑스 더하기 육이다. 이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육이 돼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얘가 얼마가 돼요? x 더하기 일이 되죠. 별것도 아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죠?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와 있어요. 자, 깝깝하니까 이거 한번 써볼까요? 왜냐면 이제 피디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봐봐. 이 엑스 더하기 오 곱하기 x 더하기 일 하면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직사각형이 넓.
직사각형의 면적이죠. 여기서 색칠한 부분을 빼볼게요, 제가. 그럼 뭐가 나와야 되죠?
저 삼각형 두 개.
삼각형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개꿀이죠. 삼각형 두 개니까 그냥 밑변 높이 곱하면 되죠. 이분의 일 안 나와도 되고. 맞아? 그러면 피디 곱하기 x 더하기 일이라고 볼 수 있지. 괜찮은 거 아니?
네.
괜찮아, 안 괜찮아?
네.
괜찮은 거 같지? 음. 근데 봐봐. 얘가 x 더하기 일 있고 얘도 x 더하기 일 있잖아. 그럼 얘만 없으면 얘가 엄마한테 화내겠지?
예?
나만 없다고 이렇게 화 안 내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전체가 영 될 거고 얘도 영 될 건데 얘가 영이 안 되면 둘이 같은 식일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공통인수를 어떤 특정한 항만 제외하고 나머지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모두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하겠어? 네. 그래서 제가 x 더하기 이 있다는 걸 이미 알아. 나누어 떨어진다는 걸 안다고. 우리가 지금 뭐 그 나눗셈을 해야 됩니까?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나누어 떨어지는 거 우리가 이미 알아요. 아니까 이렇게 합시다. 일, 일부러 제가 이제 이거 전개하지 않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계산이 불편하니까 플러스로 바꾸고 플러스로 바꾸고 여기 마이너스로 바꾸고 여기도 마이너스로 바꿀게요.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죠?
네.
그럼 얘가 x 더하기 일 얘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했죠? 근데 우린 가로나눗셈 다 배워가지고 그냥 가로나눗셈 하면 되잖아요. 누구 있어야 돼요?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사.
x제곱 있어야 되죠. 마이너스 x. 아, 개 잘해. 역시. 내가 니네한테 처음 가로나눗셈 보여줄 때만 해도 저 미친 새끼는 뭐람? 이란 표정이었지만 지금 존나 개 잘하죠? 누구나 개 잘할 수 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알겠죠? 예. 자, 그러면 피디 곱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지워도 상관없겠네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피디는 무엇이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팔.
피디는 프로듀서죠. 예. 개소리고요. 예. 정확한 답변이었습니다. 이렇게 풀어내시면 돼요. 괜찮죠?
네.
네, 잠깐 쉬었다가 우리 이제 이 단원 보겠습니다.